안녕하세요. 최근 북한이 또다시 무기 전시회를 열고 극초음속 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을 자랑스럽게 공개했습니다. 뉴스 보면 마하 오 이상, 한미 방어망 무력화, 이런 헤드라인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처음엔 놀랐습니다. 북한이 이런 고도화된 무기를 계속 만들어내는 게 현실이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크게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북한의 위협은 과대 포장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낡은 무기와 우리의 K-방산 첨단 기술 사이에는 넘사벽, 아니 태평양급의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냉정한 팩트체크부터 들어갑니다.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매년 발표하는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당당히 세계 오 위입니다. 그런데 북한은 몇 위일까요? 겨우 삼십사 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세계 오 위의 군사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이 이십구 계단의 격차가 의미하는 건 단순히 병력 수가 아닙니다. 경제력, 기술력, 동맹, 그리고 무기체계의 질에서 압도적이라는 뜻이죠. 북한이 숫자로 밀어붙이는 전차나 포병의 우위가 왜 아무 의미가 없는지 뒤에 나올 케이 투 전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스펙을 보면 정말 정말 소름이 돋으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북한의 무기쇼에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으실 겁니다. 숫자만 많고 실속은 없는 북한군을 기술력으로 압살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진짜 힘을 구체적인 무기 비교와 데이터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국뽕이 아닙니다. 냉정한 현실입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육상 전력을 살펴볼까요? 북한은 늘 물량 공세를 내세웁니다. 병력 일백이십만 명, 전차 사천삼백 대, 자주포 오천오백 문. 듣기만 해도 숨막히죠. 하지만 군사력 비교는 마트에서 물건 개수 세는 게 아닙니다. 전차 전력을 보면 우리는 케이 투 흑표가 있죠. 이건 뭐 그냥 압살입니다. 북한의 주력 전차들, 이를테면 천마호, 폭풍호 같은 것들요. 얘네들의 뿌리는 천구백육십 년대 소련의 티 육십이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성능 개량을 좀 했다고 해도 수동 장전해야 하고 야간 작전 능력은 형편없습니다. 한마디로 박물관에 가야 할 수준입니다. 반면에 우리 군의 케이 투 흑표 전차는 어떤가요? 사격 능력을 보면 케이 투는 세계 최강의 수준의 사격 통제 장치 씨에스, 씨에프씨에스를 갖췄습니다. 전장이 표적을 지정하면 포수가 조준할 필요도 없이 아동으로 추적하고 기동 중에도 백 퍼센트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북한 전차가 멈춰서서 조준하고 있을 때 우리는 달리면서 북한 전차 세 대를 이미 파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탐지 능력으로는 첨단 열상 장치 덕분에 밤이든 안개 속이든 우리가 북한 전차를 먼저 더 멀리서 발견합니다. 이건 그냥 불공평한 싸움입니다. 북한 전차병들은 우리가 쏜 포탄에 맞을 때까지 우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포병 전력으로 넘어가서 보면 북한이 가장 위협적인 부분으로 내세우는 게 바로 장사정포와 방사포, 다련장 로켓입니다. 숫자가 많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우리의 포병 전력, 특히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니, 저도 군복무를 포병부대에서 해봐서 아는데 이거는 최고가 맞습니다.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빛나는 케이 나인 천둥 자주포는 이미 폴란드, 튀르키예, 호주 등 여덟 개국 이상에 수출되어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가 곧 성능을 증명합니다. 압도적인 발사 속도와 정확도로 무장한 케이 나인은 초탄 발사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고 동시 탄착 능력을 갖췄습니다. 포탄 여러 발을 다른 각도로 쏴쳐 거의 동시에 한 목표물에 떨어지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북한의 구식포가 한 발 쏘고 숨을 때 우리는 이미 여섯 발 이상을 정확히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포병은 생존성 부분에서 불리한 게 위치 노출이거든요. 한 번 발사하면 위치가 노출됩니다. 우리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사격 후 즉시 진지를 이탈해요. 대포병 사격으로부터 생존하는 능력이 월등히 뛰어납니다. 반면 북한의 노후화된 자주포는 기동성이 떨어져 쏘고 빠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기술력이거든요. 포병 싸움에서 이긴다는 것은 단순히 파괴력이 높다는 걸 넘어 우리의 방어와 반격이 지속 가능하고 효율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군 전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텔스와 구형 전투기의 차원이 다른 싸움입니다. 공군력 격차는 정말 정말 압도적입니다. 북한이 최신이라고 내세우는 전투기는 미그 이십구, 끼케야 우리 케이에프 십육과 비슷하거나 그보다 조금 아래 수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에프 삼십오 에이는 북한 레다에 점이 아니라 새나 먼지처럼 아주 작게 포착됩니다. 그들이 우리를 발견하기도 전에 에프 삼십오 에이는 들어가서 주요 표적을 타격하고 나올 수 있습니다. 게임 끝 아닙니까? 제 생각에는 북한이 에프 삼십오 에이를 막을 방공 시스템을 갖추려면 천문학적인 비용과 수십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겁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의 차이가 아니라 전쟁 수행 방식 자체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제일 불안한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입니다. 마하 오 이상, 낮은 고도, 요격이 정말 어렵다고 하죠. 맞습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에 특화된 한국형 삼축 체계라는 삼 단계 필살기가 있습니다. 일 단계 킬 체인, 쏘기 전에 끝내기 개념입니다. 감시 정찰, 북한이 미사일 발사 준비를 하는 미세한 움직임까지 포착하기 위해 군 정찰 위성 개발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소형 위성을 대량으로 띄워 북한 전역을 삼십 분 단위로 감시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우리 공군이 운영하는 고도 무인 정찰기인 글로벌 호크는 한반도 전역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며 지상 발사대의 이동 징후를 실시간으로 탐지합니다.
초정밀 타격, 발사 징후가 포착되면 우리 군의 현무 계열 미사일이 수분 내에 발사 원점을 타격합니다. 이 현무 미사일들은 북한의 지하 벙커까지 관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를 넘어 북한 전역을 사정권에 둔 우리의 미사일 전력은 북한의 어떤 미사일 기지도 안전하게 두지 않습니다. 이 단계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도, 맞기 전에 요격하기. 미사일이 발사된 후 방어의 핵심은 다층 방어막을 쳐서 요격하는 겁니다. 고도 요격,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한 게임 체인저가 있습니다. 바로 장거리 지대 상공 유도무기 엘에스에이엠입니다. 엘에스에이엠은 수십 킬로미터의 높은 고도에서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한국형 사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양산이 시작되면 북한의 미사일은 첫 번째 방어선을 뚫기 어려울 겁니다. 또한 해군 이지스함에 탑재될 에스엠 쓰리 요격 미사일 도입도 결정되었습니다. 미사일이 지구 밖으로 나가려는 외기권 중간 단계에서 요격 기회를 확보하는 것이죠. 이중, 삼중의 방패를 만드는 겁니다. 하층 방어, 중거리 지대 상공 미사일 천궁투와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낙하하는 미사일을 요격하며 촘촘한 방어망을 구축합니다. 특히 천궁투는 탄도탄 요격 능력을 갖춘 국산 무기로 성능과 가격 면에서 해외 무기보다 경쟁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삼 단계 케이엠피알 대량 응징 보복. 도발 의지 자체를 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북한이 만약 예화나 대량 살상 무기를 사용한다면 우리 군은 핵심 지도부와 지휘시설을 포함한 모든 목표를 압도적이고 파괴적인 무기로 즉시 초토화합니다. 전략적 타격, 정탄잔이나 이엠피탄 같은 특수목적 무기들은 북한의 통신과 전력망을 마비시켜 전쟁 지휘 자체를 불가능하게 합니다. 생각해보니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핵무기가 아닙니다. 바로 자신들의 목숨이 걸린 응징 보복입니다. 이 케이엠피알 큰 능력이야말로 북한의 도발 의지를 사전에 꺾는 가장 강력한 역제력입니다. 바다에서도 역처가 명확합니다. 북한은 잠수함 숫자가 많다고 자랑하지만 이 잠수함들은 대부분 구소련의 로미오급 같은 구식입니다. 소음이 심해서 발각되기 너무 쉽습니다. 반면 우리 해군은 팔천이백 도급 정조대왕함 같은 최신의의 이지스 저축함은 탄도미사일 요격은 기본이고 스텔스 성능이 강화되어 적의 레이더에 잡히지 않습니다. 잠수함 전력 역시 장보고 쓰리급인 도산 안창호함이 수직 발사 체계를 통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어 수중에서 적의 핵심 시설을 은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전략적 비대칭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방산의 파워는 단순히 무기 성능에만 있지 않습니다. 폴란드에 수출한 케이투 전차는 천 대에 달하는 물량이며 케이나인 자주포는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수출은 우리 무기가 전쟁 발발 시 군수 보급과 부품 수급 면에서 북한의 노후화된 구소련 무기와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안정성을 갖췄다는 것을 뜻합니다.
솔직히 놀랐습니다. 북한의 도발이 오히려 우리 K-방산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설적인 광고 효과를 내고 있다는 사실에 말이죠. 여러분, 오늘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공개에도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 진짜 이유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북한은 수십 년 된 낡은 구식 무기에 몇 가지 불안정한 최신 기술을 억지로 덧댄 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진 케이 투, 케이 나인 같은 첨단 플랫폼과 미사일 발사 전후를 완벽히 대비하는 한국형 삼축 체계라는 빈틈없는 방어망을 갖췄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북한의 도발은 우리 국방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자극제가 될 뿐입니다. 궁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K-방산 무기 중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압도적인 무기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